또 하루가 시작됐다. 오늘 하루가 기대되지 않아. 에휴, 왜 이렇게 집중이 안 되지? 세상에 나만 혼자인 것 같고.
아, 어제까지 제출하기로 한 보고서 언제 제출할 거야?
죄송합니다. 오늘까지. 나만 뒤처진 것 같아.
엄마, 나왔어요.
너 이번 학기 성적이 왜 이래? 취업 준비는 안 하니? 당신은 집에 관심이 없어. 돈은 언제 벌어올 거야?
매일 돈, 돈, 돈이야. 지겨.
아무도 내 맘을 몰라줘. 사람들 사이에 있어도 혼자 외로운 느낌이야.
누가 내 이야기를 들어줬으면 좋겠어. 우리가 당신의 이야기를 듣겠습니다. 양주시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정신건강에 대한 전문가의 경험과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양주 시민의 마음을 케어해드립니다. 행복한 일상의 회복, 마음을 나누면 가능합니다. 양주시 정신건강복지센터.